같봐봐 이렇게. 기회에 다시 올 겁니다. 맞으면 아플 거야. 아주 많이. 못 봤다, 못아 <laughs> <laughs> 아이 뭐 하는 거야? 아이 뭐 하는 거야? 아이 뭐? 아이 뭐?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두 발, 아두 발로 동시에. 됐다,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아 은근히 개게가 된다. 그런 아. 소리, 저런 아. 소리를? 야이 속도는 <laughs> 아니 이 이거 진짜 아프긴 아프죠. 몇, 어, 몇 번? 어 너무 번 아파. 번. 난 이렇게 깽깽이를 하기가 너무. 됐다, 어려워. 됐어. 괜찮아요? 형! 아니, 둘이 이렇게 하지 마, 그러요 아니, 둘이 이렇게 하지 마, 그러요 아니, 왜, 오빠, 왜, 아, 왜 이렇게 세게 갔어요? <laughs> 아니, 이걸 왜 이렇게 세게 갔어요? 아니, 왜 이렇게 세왜 이렇게 세게 갔어요? 선배 물고 계세요! 썸이 물고 계세요! 이 물고 계세요! 썸이 물고 세요 썸이 물요 물고 계세요! 썸이 요 썸이 물고 계세요! 어세요요 아니 형작정고나왔는 여기를 찍을 테니 형이 작정하고 나왔어. 아이고 아이 왔네 왔어. 아아고아이아요아 처음에 너무 세게 했어. 이런 발판 없어도 그냥 맨발에 뛰어도 아픈거예요 이때는 힘들것같다형석가 예, 재영아, 할수 있을까? 너네엄마있 어, <laughs> 나쁘다. <웃음>